확률 up을 해놓긴 했지만 바로 이렇게 쉽게 뜰까? 어? 색깔이 좀... 어? 어! 야! 이게 이렇게 바로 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방가리 방가루 방가리 방가루. 안녕하세요, 수련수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게임은 요즘 핫한 방치형 RPG 게임인 솔라 리바이벌입니다. 아, 솔라 리바이벌은 저는 출시 이전부터 이름도 되게 많이 들어보고 어디서 막 솔라 리바이벌이 그렇게 재밌대 약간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보고 유튜브 영상도 지나가다가 많이 봐가지고 관심이 있었는데요. 플레이 해보는 거는 제가 약간 며칠 전에 이렇게 연습을 슬쩍슬쩍 해봤긴 했지만 방송에서 플레이하는 건 오늘이 처음이라서 긴장이 되네요. 아무튼 기대가 많이 되는 게임인데요. 우선 홈페이지에 있는 세계관을 한번 플레이하기 전에 봐볼까요? 홈페이지 가시면 캐릭터 소개, 세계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세계관, 그 무엇도 존재하지 않던 무의 공간의 기나긴 사건 속에서 카오스, 혼돈이가 시작되었다. 캐릭터 소개, 얼리언스, 트라이버스, 드래곤, 이게 약간 여섯 개의 종족인가봐요. <laughs> 잠깐, 야 뭐야 이게 뭐야. 아, 기대가 되는데? 아, 근데 일러스트들이 너무 이뻐가지고 벌써부터 음, 심장이 설레는군요. 그럼 한번 솔라 리바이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까요?
시간이 흘러 세상이 계속 바뀌어 다른 차원으로 떨어지게.
야, 더빙 봐. 와, 근데 이 게임 풀 더빙인가봐요.
아니, 어디 가는 거야? 로르.
뭐야, 저 캐릭터가 나 꼬셔! 아니, 악역들이 너무 섹시한데요?
몇 년이나 같이 일했는데 여전하네.
이거 별로 약간 우리 편에 끌리지 않는데? 먼저 갈게.
먼저 갈게.
로루아.
로라.
어? 아, 남자인지 여자인지 고를 수 있구나. 저는 그래도 여자로 하겠습니다. 이런 게임을 하면서 조금이라도 여자 캐릭터들을 많이 보는 게 좋으니까. 어, 마족이 몰려옵니다. 기사단은 전투를 준비하세요. 용사님 스스로를 보호해야 합니다. 버튼을 눌러 전장에 진입해보세요. 처음에 이렇게 튜토리얼처럼 알려주는 그런 게 있어요. 자, 여기 이렇게 금색이 가득 차면은 필살기를 쓸 수 있고요. 초록색이 약간 에이치피, 주황색이 필살기 게이지 이런 겁니다. 음. 아직은 제가 너무 세네요.
딘이라고 합니다.
딘씨!
마법을 최선을 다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딘씨라는 약간 집사 남자 캐릭터가 나왔고요.
마족들이
금색, 금색.
번개의 힘이요!
마귀에 둘러싸인 듯한 무엇인가 익숙한 느낌인데 뭔가가 떠오르려고 해. 아니, 이 기억은? 나 전에도 이런 적이.
촌장님! 마, 마족이 몰려오고 있어요!
엄마, 무서워.
와, 엑스트라들도 목소리 있네?
다들 마을에서 여기까지 도망쳐오다니 마지막을 맞이해야겠어.
야, 더빙 성의 있는 거 봐.
젊은 용사야, 모두 부탁하겠네.
촌장님! 촌장님! 저 혼자 남을 거예요. 야, 선택지도 있어.
참, 운명 설마 우리들은 모두 여기서 죽는 건가?
아, 안 돼. 촌장님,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얼른 가세요.
살아서 돌아올
나한테 맡기라고. 와라, 너희는 여기를 지나갈 수 없다. 자, 제가 한번 무찔러 보겠습니다. 힘이 없어. 서 있기도 힘들어.
안 돼.
어, 뭐야 이 여자. 누가 다가오는 건가? 다행이다. 나는 더 버티지 못하겠어. 뭐지? 이 여자는? 마족에게 당한 상처가 아파오는군. 아프다니? 아직 죽지 않은 건가? 야, 시작부터 진지해. 뭐야 뭐야 이 여자는? 뭐야? 뭐야 내 첫사랑?
다행히 딱 맞춰 왔나 봐요. 상처가 작아서 약을 조금만 바르면 그때까지 부디 몸 건강히.
야, 브금 좋은 거 보소.
약속이에요.
야쿠소쿠 나요? 자, 처음엔 이렇게 튜토리얼이라서 이 손가락을 따라서 하면 쉽게 플레이할 수 있어요.
고민이 있으면 들어줄게.
아, 어, 가차네?
해줄 거지.
과연 수련장은 좋은 사람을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와, 출렁 뭐냐? 여기에요, 고수진 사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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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드디어, 드디어 만났네요.
어, 뭐야? 아, 뿔 달린 소녀잖아.
전
와, 이, 이 움직이는 일러스트 퀄리티 너무 좋네요. 처음부터 더블 에스알을 받아가지고 운이 좋은 것 같지만 사실 시작하면은 다 주는 <laughs> 캐릭터입니다. 제가 어제 해봤는데 초반에는 나름 밀기 쉽더라고요.
번개의 힘이여! 절 폭력적인
빅토리.
당신과의 만남은 운명의 이끌어요.
사람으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유장 호감도 일 달성. 호감도가 있어. 미연시인가? 뭐지? 스테이지 일 다시 오를 클리어하면은 그때부터 이 배속을 사용할 수 있어요.
제국의 성기사의 일원으로 제국을 지키고 있지요.
정보, 신기. 여기에 있는 신기가 약간 무기 같은 건데요. 무기를 레벨업 할 수 있고 그런 기능이 있었어요. 엘레나, 이 친구가 접속 이 일씩 지급해주는 친구인데요. 접속 이 일만 해도 스알 영웅을 지급한다는 거. 아직까지는 순조로운데 몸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점점 저... 아, 약한데? <laughs> 지겠는데? 애들 피가 더 많은데?
피어라!
유우하고 누나 이길 수 있는 거냐고. 가능한 거냐고. 아! 아, 져버렸네요. 우리 친구들을 레벨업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누나 일단 레벨업 해주고.
성기사의 일원으로.
어, 무료 패키지. 이게 뭐야? 어, 수령. 어, 스알 아저씨가 나왔어요. 수령수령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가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 주점 십 장 골드 모집권을 소모하여 십 회 모집하시겠습니까? 아나스타샤 나올까? 확률 up을 해놓긴 했지만 바로 이렇게 쉽게 뜰까? 어? 색깔이 좀... 어? 어! 야! 이게 이렇게 바로 떠? 캉캉해보라고 죽여버린다? 야, 대사도 지리네. 누나. 아니, 어떻게 이렇게 바로 뜰 수가? 와, 좋다. 뽑기 좀 더 하라고요? 아, 나 근데 아까 처음에 아나스타샤 나오고 그 이후에 뭐가 안 나와. 무슨 좋은 게 안 나와. 봐봐, 다 흰색이잖아. 아, 어! 어!
먼 나라에서 온 이방인?
이게 뭐야? 어떻게 이런 일이?
좋아하셨...
야, 오늘 무슨 가챠 복 받은 날인가 봐. 어떻게 카구야 히메가 나한테? 와, 너무 기모찌인데? 이건 뭐야? 십 회 모집으로 정예 영웅을 획득하여 상점에서 특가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초특가 육백구십팔 퍼센트? 이 퍼센트는 뭐냐고.
설마 그들은 진심과 검수.
첫 충전팩. 이 캐릭터가 되게 가성비도 좋고 좋은 캐릭터래요.
응? 어, 어, 해를 쫓, 해를 쫓는 검사.
의상. 어? 어? 야, 이게 뭐냐?
셀레.
야, 옷이 이렇게 많구나.
해를 쫓는 검, 해를 쫓는 검사.
다른 캐릭터들도 옷이 있나?
보름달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와, 라이브 투디가 참 잘 구현되어 있는 게임이네요. 와, 드디어 전투 체스가 열렸어요. 이 다시 이십사까지 깨시면은 생기는데요. 이 안에서 약간 체스처럼 진행을 할 수 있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쫓는
우리가 지금 너무 세가지고 쉽게 미네. 이건 약간 나의 그 센 거를 확인하는 그런 서브 컨텐츠?
조용히 좀 해줘.
이런 걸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체스 던전은 이틀에 한 번씩 할 수 있고 총 삼 층으로 되어 있는 곳이라고 해요. 다들 많이 많이 플레이 해보세요. 자, 이렇게 저처럼 이 다시 이십팔까지 클리어를 하셨으면은 성역에서 경기장이 열리는데요. 여기서는 영웅 결투장, 성전 쟁탄절, 그리고 왕자 쟁탄절 이런 약간 피브이피 컨텐츠가 열려요. 여기서 제가 현재 사백육십 등인데요. 나랑 실력이 비슷한 친구들과 싸울 수 있다.
어떡?
내가 십오 케이니까 십오 케이쯤인 애랑 해야 되나? 십팔 케이 붙어보자. <laughs> 아, 너무 세 얘네도. 이럴 수가. 아무튼 피브이피 컨텐츠가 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오늘 플레이를 하지 못했는데요.
제국을 지키고 있지만
오 다시 이십 스테이지까지 완료하면은 정원을 키우실 수 있어요.
가끔 다른 임무를 맡.
요리, 카페, 목장, 무도관, 온천, 꽃집 등 다양한 이 마을 같은 시스템이 있대요. 오 다시 이십까지 클리어하셔서 여러분들은 정원 콘텐츠를 꼭 플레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처음 플레이 해봤는데 솔라 리바이벌 되게 이쁜 캐릭터들도 많고 캐릭터 일러스트들도 수려하고 더빙 목소리들도 너무 좋고 저처럼 게임 못하는 사람도 플레이 할 수 있게 좋은 난이도로 만들어놔서 너무 즐겁게 플레이한 것 같아요.
가끔은 하는 건 건강에 해롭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솔라 리바이벌 방송 봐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